안녕하세요. 저는 자카르 목장 김종선 권사입니다. 저는 이번 가정 살리기 기도 프로젝트를 통해 저희 가정의 자녀와 형제들을 기도 대상자로 작성하였습니다. 그러나 먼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저의 패하지 못한 산당을 보게 하셨습니다. 이전까지 저는 교회만 다닐 뿐 기도와 말씀이 이끄는 삶이 전혀 아니었고 예배가 없는 육 일은 감추어진 삶으로 살았습니다. 나의 열심이 가득했고 하나님을 향한 전심을 잃어버린 채 교만의 견고한 산당을 제거하지 못하는 우유부단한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도 쉬지 않고 새벽 제단을 쌓기로 하였습니다. 목자님을 따라 쌓기 시작한 새벽 큐티의 제단, 새벽 고요한 시간에 광야로 나가는 것 같고 그 광야 속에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되어갔습니다. 묵상과 기도를 통해 나를 변화시켜 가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고 매일의 새벽 큐티의 제단이 쌓여 하나님은 제게 분명하고도 완전한 타이밍에 역사하시어 저희 자녀가 제 모습을 보고 변화되며 제 형제가 주품으로 들어오기를 확신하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특별히 이번 프로젝트 가운데 제게 큰 찔림과 울림이 오는 단어는 불신 결혼, 불신 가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믿음이 없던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딸인 지금의 제 배우자를 만나게 하셨지만 저는 여전히 제 열심과 바쁜 일상 속에서 그동안의 인생을 허비해 왔습니다. 매일 그리고 매주 주시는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산당과 불신 결혼, 가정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처방을 내려주셔서 결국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회복하심과 일하심의 과정이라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기도해야 된다. 기도만이 살 길이다. 기도와 말씀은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이 세 문장이 지금의 저를 이끌고 있고 끈질긴 산당을 끊는 길임을 깨닫습니다. 매일 드려지는 구삼구 기도와 우리 작가로 목장을 비롯한 모든 목장이 함께 드리는 광야 속의 기도가 우리 교회 기도의 불씨가 되고 프로젝트 기간 동안 모든 성도님들의 끈질긴 삶의 산당들이 무너지고 우리 자녀들이 주께로 돌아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자녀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